벙커 go! Go!
Wow. Wow.
Go! Go! 벙커 넘어야 돼.
Bunker.
Fuck!
Wow.
아.
벙커 버거. 버거 to 벙커.
Shut the fuck. 아니야, 벙커 아니야. No.
벙커.
아!
벙커.
Bunker.
와, 근데 여기
와. 샷.
Fairway.
또 나야?
오케이, 잘했어. Go! 아, 죽겠다 이거. 어디다. 씨발. 아, 오늘 잘하네.
신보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 nice.
자, go! Go! 좀만 더!
Wow.
Apron.
오케이, 그럼 좋아.
Wow. 아우, 똑바로.
똑바로!
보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 shit.
넣었다, 넣었다, 넣었다. 퍼팅이 뭔가 다 lie가.
그러게. 그린 난이도 꽤 높.
가자. Go! 들어가! Go!
와.
와, 벙커, 벙커, 버디. 너도 해봐. 롤린.
나도 똑바로겠지?
너 좌측 벙커. 아, 똑바로 가, 씨.
아.
GEMSTONE 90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가능한데, 버디? 와, 들어갔다.
오케이. 4번 홀 내 마음속 저장.